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8월 28일 오후 5시 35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SK바이오팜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SK바이오팜에 제가 썸네일에도 적어드렸다시피 호재 쓰나미가 밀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호재 쓰나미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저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어떻게 대응해 나갈 것인지 저의 전략적인 부분들을 오늘 영상에서 또 모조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일단 오늘 약간 하락을 했고, 근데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워낙 좀 애매해서 그런 건데, 뭐 수급 흐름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을 비롯해서 연기금까지 매도를 조금 강하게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좀 추세 좀 돌리나 했는데, 수급 추세 좀 돌리나 했는데 답답한 모습 다시 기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재 쓰나미는 멈추지를 않습니다. SK바이오팜이 대주주인 회사가 있어요. 제가 이거 자료에도 적어드렸던 부분인데 이 자료 여러분들 다 읽어보셨죠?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SK바이오팜에 대해서 상세하게, 바이오 제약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자료 작성해 놓은 이거 제 레포트인데, 여기에 이제 이그니스라는 내용이 있어요. 꼭 읽어보시고 이 적정 주가도 얼마인지 꼭 확인하시고요. 자, 요 이그니스라는 회사가 지금 이제 홍콩 시장에 상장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상장한 돈 참 많이 들어오겠죠? 여러분들이 현대차 주가를 잠깐 볼게요. 현대차. 자, 보시면은 이거 주봉 차트로 볼까요? 이때쯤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나라에서 value 프로젝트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인도 상장에 대한 이슈가 불거지면서 주가가 또 강하게 한 차례 더 상승해줬죠. 그리고 나서 실적 나오고 나니까 뭐 선반영이다 어쩌다 뭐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해외 시장에 상장한다라는 거는 해외 자금을 끌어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기업에 돈이 많이 생긴다라는 뜻입니다. 잉여 자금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그걸 또 투자할 수 있고, 이게 이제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뭐 뇌전증뿐만 아니라 지금 RPT 관련해서 최윤정 본부장이 진행하고 있는 우리 SK바이오팜의 세컨 프로젝트죠. 세컨 파이프라인. 요 부분에 이제 강하게 적용될 수 있겠죠. 안 그래도 이제 좀 후보물질 발굴하고 이런 거 이제 뭐 사오고 이런 얘기 참 많았는데, 어쨌든 적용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될 텐데, 이거 AI 최근에 빌 게이츠랑 관련해가지고 얘기 나왔었죠. 신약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빠르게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죠. 빌 게이츠도 지금 SK바이오팜에 돈을 넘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자금이 SK바이오팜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일단 첫 번째로 기억을 해줘야 되겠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이그니스 쪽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결국에 뭐 다른 내용 많이 보실 거 없이 그냥 뭐 이 정도 보시면 된다. 그냥 해외 상장한 자금이 SK바이오팜으로 들어오면서 돈이 철철 흘러 넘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따끈해진 제약 바이오주 SK바이오팜에 대한 기대감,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링크 걸어드린 거 한 번씩 꼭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뭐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뭐 실적 잘 나왔다 이런 내용 쭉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약가 정책, 트럼프가 약가 인상하겠다, 인하하겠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경쟁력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인 줄 알았는데 좀 해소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보시면은 최근에 회계손익과 원가율 개선도 호실적을 뒷받침했다라는 내용인데요. AI 기반 조인트벤처 설립 과정에서 발생한 현물 출자액이 회계상 100억 원 일회성 용역 수익으로 발생하면서, 자, 그러니까 돈이 플러스가 됐다. SK바이오팜에 돈이 또 생겼다라는 내용이에요. 기업에 돈이 많이 남아돌면 어떻게 된다고요? 또 투자하는 데 쓸 것이고 그거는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데 일조하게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서 이제 보면서 매출 원가율이 전년 대비 내렸고 연구개발비 요건 신경 쓰지 마시고 판관비 증가가 억제됐다. 자, 왜 그러냐면은 요거 주봉 차트 SK바이오팜 잠깐 볼게요. 그러면은 자, 이때 상장 첫 주에 시가자리 선거 보면은 요 자리가 적자라 그랬죠, 제가. 왜 적자였냐면은 이게 후보물질 발굴 단계, 그리고 임상 단계, 그리고 유통시키는 단계, 여기에서 이제 통과시키고 나서 SK바이오팜은 독자적으로 했다 그랬죠, 여러분들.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유통망 구축을 독자적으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초기에 들어갔던 돈이 많다. 근데 흑자 전환 한번 하고 SK바이오팜의 세노바메이트, 미국명이 엑스코프리죠. 이게 잘 팔리면서부터 이제 흑자 전환이 강하게 되기 시작하니까는 이 부분이 어떻게 됐다? 이 부분이 이제 해소가 됐다. 그러니까 판관비나 이런 것들 이미 투자를 해놨던 것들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이제는 매출 증가, 수요 증가가 진행되게 되면은 더욱더 많은 것들을 이 적당한 관리비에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급격하게 요 매출의 어떤 이익성이 강하게 증가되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근데 지금 제가 그랬죠. 상장 첫 주에 시가자리 흑자 전환 해놓고도 그 밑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 그냥 딱 봐도 저평가다. 그래서 요거까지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아, 오케이, SK바이오팜 너무 땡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부분이라는 건데, 이 아래쪽에 이제 또 내용 읽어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제약바이오 업종 자체, 아 잠깐만, 요거를 그래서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부채 비율이 50%대까지 회복이 됐다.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죠?
경영성과로 이제 결손금도 많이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엑스코프리 잘 팔린다. 그래서 기업의 재무구조가 상당히 개선이 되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여건들이 정말 잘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 자체에도 의약품 대미관세가 유럽연합 수준으로 점쳐지고, 얘네가 얼마였죠? 25%였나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뭐 250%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하다. 15%네요. 15%. 이 정도면 충분하다. 뭐 이렇게 이제 점쳐지는 거죠. 리스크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를 뒤흔든 부분이 뭐냐면은 뭐 세제 개편안부터 시작해서 노란봉투법이 있죠. 이게 이제 노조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게 이제 정책적으로 도와주는, 이게 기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이 그겁니다. 정책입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봅시다. 내가 편의점을 한 개 냈어요. 근데 알바생 한 5명 뽑았는데 얘네가 단체로 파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일을 못할 거 아닙니까? 5명이? 그러면 그 시간을 우리 뭐 가족이서 다 메꿔요. 시간을. 근데 그렇게 했는데 얘네들한테 그것 때문에 우리가 피해 받은 부분들이 있을 거고, 이런 부분들을 청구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그러니까 이게 뭐 정치적인 어떤 문제 이런 걸 떠나서 여러분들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인건비를 쓰는 것 자체가 너무 리스크해진다라는 거예요. 인건비를 쓰는 것 자체가 너무 리스키해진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그래서 노란봉투법 통과되고 나서 휴머노이드 관련 종목들이 올랐던 이유가 약간 이런 이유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어쨌든 또 얘기가 또 샜네. 어쨌든 이 낭만주식 채널을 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얻어가시는 게 정말 많다. 그죠? 종목 내용만 하는 게 아니라 증시 전반적으로 내용을 알 수가 있다. 구독, 좋아요 당연히 이제 폭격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노란봉투법 영향도 제한적이다. 왜냐하면 노동조합 영향력이 적어서 라는 내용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아래쪽에 보시면 뭐 그렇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네요. 게다가 관세 관련한 부분들도 미국 내 CM 업체들과 이미 계약을 완료해서 관세 영향이 없는 수준으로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주가가 이제 밑에 있는 게 아래쪽에 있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그거죠. 그냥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인 거고, 뭔가 어떤 트리거 한 개만 있으면은 주가가 미친 듯이 뛰어 올라갈 수 있는 준비를 해놓고 있는 상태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물론 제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감을 하시는 부분들은 이제 요 자료를 보셔야겠죠? 자료를 보시고 아, 요 가격이 얼마구나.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요 가격까지 간다라고 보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고, 전 여기서 이제 코리안 discount를 적용해서 절반 매도를 좀 할 거고 나머지는 끌고 갈 거예요. 요 자료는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로 SK바이오팜 자료, SK바이오팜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가 또 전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이 가격은 한 번씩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가격만 보시는 게 아니라 내용 한 번씩 꼭 보시고요. 어쨌든 그러면은 우리가 그 트리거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자동적으로 이제 해보게 돼야 되는 거죠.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트리거가 무엇이 있을까? 세컨 파이프라인에 대한 부분이 발현됐을 때일까? 아니면은 증시의 어떤 매크로적인 흐름이 돌아왔을 때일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보시면은 아까 그 제목이 요거였죠. 이미 따끈해진 제약 바이오주다. 제약 바이오주의 흐름이 돌아오고 있고, 뭐 어떤 그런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까? 근데 최근에 리사쿡이 연준에서 이제 배제가 됐죠. 해임이 됐습니다. 뭐 명목상으로는 적법하지 않은 부동산 거래를 통해서 자산을 증식시켰다, 약간 요런 내용인데, 그냥 트럼프가 자기 입맛에 맞게 의원들 교체하고 금리 인하시키려고 이렇게 한 거였죠, 사실상. 그래서 뭐 이미 위원들은 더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연준에서도 금리 인하를 전체적으로 큰 방향을 이제 인하로 가져가려고 하고는 있는데, 지금 당장 요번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방향성이고요. 90%에서 이제 80 몇 퍼센트로 줄어들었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아니 그러면 도대체 트리거가 무엇이냐라는 건데, 제 생각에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그 순간이 사실 트리거가 아닐까 싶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냐? 자, 영상이 벌써 제가 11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네요. 자, 어쨌든지 간에 수급 흐름을 보시면은, 자, 어때요? 개인 투자자들과 외국인 연기금, 이들의 손바뀜 단계가 저는 일어나야 된다라고 봐요. 손바뀜 단계가 일어나면 이미 고점 구간 근처까지 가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수급 또한 이후에 발생하는 지표 아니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돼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뭘 봐야 되느냐? 요걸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 빨간 선, 요 빨간 선 있죠? 요 빨간 선이 요 부분을 이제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 선을 빨간 선이 이제 돌파를 해주고 갱신해주게 되는 시점. 저는 이 시점이 주가가 급격하게 뛰어올라가는 트리거가 될 거라고 봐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 파란색 요걸로 여러분들이 스윙 관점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좀 잡으셔도 되겠지만, 이 급등락 관점으로 해서 보시는 게 저는 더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SK바이오팜은 최근 이제 순매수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 싶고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SK바이오팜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갖고 있는데, 제가 원하는 딱 한 가지는 무엇이냐? 일단 빨간색에서 주황색, 노란색으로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좀 매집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 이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지금 내린 게 매크로적인 흐름 때문이기 때문에 이 빨간 선이 여기를 갱신해주게 되면은 주가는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게 될 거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통해서 꾸준하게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이 프로그램은 실제로 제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은 전 낭만주식에게 요런 자료 저런 자료 다 받았습니다. SK바이오팜, 현대마린솔루션 전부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고 계시죠. 어딨지? 아, 요거죠. 여기 이제 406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프로그램 자료 받았습니다. 네이버 자료 받았고 SK바이오팜 자료 받았고 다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죠. 지금 여러분들 요 댓글 이제 봤는데 늘 받기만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하고 라고 하시는데, 제가 바라는 거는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폭격입니다. 저 진짜 이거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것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해 주시기 바라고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챙겨가시고요. 다른 주식 하시는데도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래서 오늘의 SK바이오팜 키워드는 결국 트리거입니다. 트리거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결국 얘는 이 빨간 선이 여기 직전 고점 부분을 갱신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좀 아쉽습니다. 언제 갱신을 할지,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제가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모으고 있긴 하지만 언제 갈지 모르겠어요. 저는 좀 길게 보면 한 4년까지도 보고 쭉 끌고 갈 생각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4년 동안 <laughs> 매집하라고 하면은 이거 하실 수 있나요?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고 쉽게 주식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미리 녹화해놨던 영상을 좀 틀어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빠르고 쉽게 수익 내는 방법. 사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답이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것, 그것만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것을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도 7월 21일자 칼럼을 바탕으로 연구 결과를 제공했는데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2025년도 7월 시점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전환해주게 되면서 코스피가 3200포인트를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죠. 이 연구 결과, 카카오페이 증권의 연구 결과를 따르면 결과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게 되면 수익률이 가장 좋다. 엄청난 오버슈팅의 수익률을 걷어내는 아웃퍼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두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방식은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순매수 강도라는 지표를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에 대해서 5일 순매수합을 시가총액으로 나누고 순매수 강도 20% 이내 종목들을 선정해서 투자 방식은 매주 월요일 종목을 교체하는 방법, 일주일 보유 후에 매도하는 방법으로 종목별 동일 비중 방식을 통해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overshooting, overperform을 만들어내더라 라는 결과입니다. 이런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전 종목에 대해서 매주 매주 교체를 하겠습니까? 이걸 매우 쉽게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외국인 따라사기라는 탭에 여러분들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당연하게도 프로그램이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종목 컨택이 가능한 거고요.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다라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 조금 검증을 해봤습니다. 출력물은 2025년도 8월 23일 토요일 오후 5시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출력된 종목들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치가 좋은 종목 골라서 이렇게 화살표 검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HJ중공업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요런 식으로 빨간 화살표 요런 구간들에서 진입을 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물론 지금 보시면 이 타점 예측 신호등 있죠? 타점 예측 신호등. 여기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쭉 줄어들고 있다가 빨간 선이 상승을 해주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빨간색 신호등에서 주황 신호등으로 바뀌는 구간이 있었던 거 25년도 8월 이전에 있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시점은 요때쯤이 되겠죠? 요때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신호를 보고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 종목 교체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것처럼 시장 대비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매우 편하겠죠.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 전부 전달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는 것이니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폭격해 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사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한 종목 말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 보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정 주가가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 방금 숫자 바뀌는 거 보셨죠? 자, 보시면은 PER을 바탕으로 해서 기대값을 주고 적절한 가격을 여러분들이 예상해 보실 수 있게끔 짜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한 S림 절대평가, 적정가치 평가를 진행해 보게 되면은 15만원가량의 적정주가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기반으로 차트 거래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국가스공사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석 버튼을 누르시고요. 분석 요청 기간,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립니다. 요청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 수집되는 거 여러분들이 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오늘은 스윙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분석하지 않고 급등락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니까 그래프가 바뀌고요. 지금 보시면 타점 예측 신호등이 빨간불에서 주황색불로 바뀌었고 빨간 선이 바닥을 찍었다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이죠. 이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게 되니까 급등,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빨간색 선이 바닥으로 이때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고 슬슬 올라가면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 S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절대가치 평가를 해봤더니 15만원이나 엄청난 현금 흐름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너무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적정주가 계산을 통해서 이 종목을 매집해볼까라는 공부를 충분하게 시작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마 스스로 공부하시고 기준 세우시고 수익 내시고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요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저는 낭만주식에게 자료 여러 가지 받았습니다 라고 11달 전부터 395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 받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계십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제 1300분이 좀 안 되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400분 가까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 엄청나게 제 채널이 정말 투명하다. 채널의 구독자 3분의 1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다라는 게 정말 투명하게 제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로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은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은 필수입니다. 자, 참고로 프로그램은 체험기간을 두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찐 구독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찐 구독자의 일부 기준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이요.
자, 그래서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되는 분들께는 최대한 최대한 체험기간에 의한 불편함이 최대한 없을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